네, 오늘은 상고머리 클리퍼 라인을 이쁘게 자르는 방식으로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리퍼 라인을 어떻게 하면 예쁘게 커트할 수 있을까? 자, 먼저 고객의 머리를 두상 파악을 하고 커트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상 파악이 다 끝났으면 사이드 포인트 높이에서 기존 가이드를 잡고 연결하듯이 커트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라데이션 방식으로 지금 커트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두께감도 줄여줘야겠죠. 자, 두상을 따라가면서 빗의 각도가 이동을 한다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두상 따라가면서 클리퍼 라인을 만들어 갑니다. 자, 터치를 할 경우에는 어, 아래에서부터 그라데이션 형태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 밀리미터 터치, 그리고 다시 일 밀리미터 터치, 그리고 라인 정리, 이러한 순서대로 커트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ear 라인 같은 경우도 일 밀리미터에서 이 밀리미터 미리수를 조절하면서 어, 파먹지 않게끔 진행을 하도록 합니다. 자, 동일한 방식으로 계속 진행을 하도록 합니다. 남성 같은 경우는 아웃라인, 즉 겉 아웃라인 머리가 깔끔해야지 조금 더 단정한 느낌을 줄 수가 있습니다. 반대편도 동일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높이를 정하셨으면 동일하게 연결, 연결하실 때는 항상 그라데이션의 각도를 기억하시면서 상고머리는 그라데이션의 형태이므로 각도만 신경 써서 커트 진행을 하도록 합니다. 클리퍼 라인은 두상을 따라가면서 두상 따라 커트 진행을 하도록 합니다. 마찬가지로 터치 작업이 진행될 시에는 이 밀리미터 그리고 다시 일 밀리미터로 아래에서부터 진행을 하도록 합니다. 터치하기 힘든 ear 라인 위쪽 같은 경우는 클리퍼를 기울여서 살짝 라인 정리를 하는 방식을 택했습니다.
자, 일 밀리미터 터치가 끝나고 백으로 넘어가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두부 위치를 확인하셨으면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가면서 커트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나 고객의 모발이 부족할 수도 있고 제비추리가 있는지, 혹시나 탈모 증상이 있는지 체크 후 상고 라인을 두상 따라가면서 U라인 생각하면서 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연결 그리고 터치. 마찬가지로 이 밀리미터에서 일 밀리미터로 그라데이션 주고 커트를 하고 있습니다. 자, 반대쪽도 동일하게 가이드라인 커트 후 연결, 다시 올라가면서 체크, 다시 두상 따라가면서 가이드라인, 연결, 체크. 동일한 방식을 택하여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터치. 터치할 시에도 머리가 나는 방향으로 클리퍼 날 방향과 동일하게 진행하여 조금 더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이 나올 수 있도록 신경을 써주고 있습니다. 머리 나는 방향대로 클리퍼 날 방향이 평행을 이룬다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더 수월하게 커트가 가능하십니다. 클리퍼의 날 방향을 주의 깊게 봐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클리퍼 라인이 다 커트가 되었으면 클리퍼 라인과 middle over line을 연결하는 구간을 싱글링으로 연결시켜 줍니다. 층이 지고 뭉쳐있는 머리를 조금 더 부드럽게 연결되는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이러한 동일한 작업을 가위뿐만 아니라 클리퍼로도 진행할 수 있으나 가위로 커트가 되면 조금 더 부드러운 효과를 얻을 수가 있으십니다.
우측에서 시작하여 좌측까지 전반적으로 체크를 해가면서 연결하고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커트하고 있습니다. 자, 토끼 클리퍼, 미니 클리퍼로 전체적인 틀을 조금 더 깔끔하게 커트해주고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커트가 끝난 모습입니다. 어, 클리퍼 라인 너무 높게 올라가지도 않고 너무 길지 않는 이 클리퍼 라인, nape 라인 중앙에 볼륨이 생기고 nape 쪽으로 타이트해져서 조금 더 볼륨감도 얻을 수 있고, 상고머리 클리퍼 라인 자르기 참 쉽죠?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